기도하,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렘넌트가 세상에 좋아 보이는 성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참된 성공이 무엇인지 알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점점 심각해지는 영적 문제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완전한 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구월 이십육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개인 응답입니다. 성경 구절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보겠습니다. 보통 세상의 성공자들을 보면 성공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돈을 많이 벌었거나 공부를 너무너무 잘해서 높은 점수를 받아서 좋은 대학에 갔거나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들을 보고 성공자라 그래요. 하지만 이런 성공자들은 자신들이 보이는 육신적인 것에만 집중하느라 자신에게 오는 영적 문제를 몰라요. 그리고 그들의 노력만으로, 그들의 힘만으로는 이 영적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성공자들은 되게 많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존경할 만큼 성공의 자리에 올랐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결국엔 자기에게 오는 문제와 사건을 막지 못하고 그 끝이 저주와 재앙과 실패였어요. 이 성공자들은 자신에게 오는 영적 문제로 인해 결국 실패하게 돼요. 그래서 성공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재앙이고 저주예요. 이 사단의 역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고통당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은 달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진짜 성공이 아니에요. 돈을 많이 갖는 게 성공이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가는 게 응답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받고 그 복음 안에 있는 것을 누리는 것이 진짜 응답이에요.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원죄가 있어요. 이 원죄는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오직 복음으로만 이 원죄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에스더 알아요? 에스더는 자, 그 에스더가 살던 시대에는 에스더와 같은 민족인 유다 민족이 모두 죽을 위기에 처했었어요. 이 위기 때 에스더는 두려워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잡았어요. 이 언약을 잡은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온 민족을 살리셨어요. 이 에스더가 누렸던 그리고 가졌던 두 가지 축복과 응답이 있어요. 바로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가끔 혼자 있는 것 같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것 같고 홀로 외로이, 외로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렘넌트들과 늘 영원토록 함께 하세요. 그리고 신분과 배경으로 누릴 하늘 보좌의 권세예요. 우리 렘넌트들의 배경은 우리 렘넌트들의 부모님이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의 신분은 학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이고 천국 보좌와 사단을 꺾는 권세가 우리 렘넌트들의 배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언약을 붙잡은 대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가는 현장에 응답과 증거를 주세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보며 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해요. 이 여정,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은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계획하셔서 우리 렘넌트들을 반드시 세계 살릴 증인으로 이끄실 거예요.
자, 오늘의 미션이에요. 전도 대상자 노트에 그동안 많은 친구들을 적어봤나요? 선생님은 총 적어보니까 백 명이 조금 안 됐어요. 어, 이번 연도 초에 총 삼백 명을 적고 싶었는데 선생님이 앞으로 더 친구들을 많이 적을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몇 명이 돼도 좋아요. 꼭 적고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알겠죠? 하나님께 나를 통해 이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자, 오늘의 활동이에요. 부모님이 나에게 전달해 주신 응답과 언약의 여정을 포럼하며 틀린 그림을 찾아보는 거예요. 자, 영상을 멈추고 틀린 그림을 한번 찾아보세요. 다 찾았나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맞춰볼까요? 여기 커튼 색깔이 다르죠? 그리고 여기 화분에 이렇게 무늬가 다르죠? 그리고 이 왕에 여기 보석이 박혀 있는데 여긴 안 박혀 있죠? 그리고 여기 풀잎이 여기는 있는데 여긴 없고 또 여기 베개 색깔도 달라요. 그리고 왕의 단추가 여기는 배꼽까지 있는데 얘는 배꼽까지 없죠. 그리고 여기 왕이 신발이 하나 없죠. 그리고 여기는 이거 하만이잖아요. 하만이 여기는 눈물을 두 방울 흘리는데 여기는 한 방울 흘리고 또 에스더가 여기는 빨간 목걸이가 있는데 여기는 없고 또 에스더 여기 치마 무늬가 다르고 네, 이제 끝났네요. 자, 기도하, 기도함으로 선생님이 예배를 마칠게요. 선생님을 따라서 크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다가오는 영적 문제의 앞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음 안에서 개인 응답을 허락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긴 말씀을 적어보고 부모님이나 친구나 형아나 동생이나 언니와 함께 꼭 포럼해보세요.